안녕하세요. 저는 특수 섬유로 만든 다나눔 기능성 제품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전자파를 차단하고 또 원적외선을 발생하는 제품입니다. 이번에는 눈 안대 부분 제품입니다. 눈 안대를 착용할 수 있고 또 목에다 걸고 다닐 수 있습니다. 먼저 눈 안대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눈이 피곤할 때, 아니 잠잘 때 사용하시면 전자파가 차단되고 눈이 더 건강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목걸이, 목에다 걸고 다니는 것을 활용해 보겠습니다.